안녕하세요, 윤뜨아TV입니다. 오늘은요, 제가 또 오랜만에 포켓몬빵 리뷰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이걸 했었나요? 제 기억이 안 나네요. 포켓몬빵 리뷰를 올린 지가 <laughs> 꽤 돼가지고. 근데 이제 피카피카 촉촉 치즈케이크니까 피카츄 빵이잖아요. 그러니까 제가 이게 있었어요. 피카츄 인형. <laughs> 피카! 그래서 오늘은 피카츄와 함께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너 얘도 잘 넘어지는 듯. 너 그냥 여기 누워있어, 옆에. 너 옆에 누워있어. 자, 그러면 이제 리뷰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피카츄 너 그냥 여기 있을래? 자, 그럼 이제 뭐 한번 까보겠습니다. 피카피카 촉촉 치즈케이크 케이크. 맛. <laughs> 아니 근데 피카츄 빵이 있잖아요. 이게 기름 때문에 띠부실이 다 보이더라고요. 응? 자, 한번 까보겠습니다. 잘 보이시나요? 잘 보이네요. 자, 한번 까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셋. 하나, 둘, 셋. 오, 파피코다. 아, 파비코구나. 파비코, 파비코. 귀엽네요. 어? 왜 번호가 333이죠? 3이 3개 있네요. 신기합니다. 자, 그럼 일단 띠부실 조감을 가져와 보겠습니다. 고고! 짠! 제가 이렇게 딱 도감을 또 준비해서 다시 또 바로 준비를 해왔습니다. 열어보죠. 아이고, 제가 요즘 포켓몬 띠부실을 꽤 많이 모았어요. 333이죠? 잘 보이시나요? 잘 보이네요. 아주 잘. 제가 엔테이가 또 생겼습니다. 엔테이. 여기 보이시나요? <laughs> 엔테이. 라이코만 있으면 전설 3세트가 완성됩니다. 파비코. 여긴데 밀어야 하잖아. 그러면 띠부실 정리를 하고 오겠습니다. 자, 이렇게 정리가 됐습니다. 파비코.
자, 파비코가 근데 귀여운 점이 날개가 그냥 날개가 아니라 구름 날개고요. 그리고 이 머리카락 두 개 너무 귀엽고요. 몸집 작은 것도 귀엽고요. Happy happy smile도 귀엽고요. 발 작은 것도 너무 귀엽고요. 꼬리 너무 앙증맞은 <laughs> 꼬리. 전체적으로 다 귀여운 파비코입니다. 왜 자꾸 파피코라고 하지? <laughs> 파비코입니다. 자, 그럼 이제 빵으로 가겠습니다. 자, 뭐 띠부실도가. 자, 이제 빵을 먹어볼 건데요. 피카츄 빵이 피카츄 그림이 이렇게 그려져 있어요. 그래서 피카츄 모양이 그려져 있는 게 귀엽습니다. 피카츄가 냄새를 맡고 왔다. 내가 나눠줄 테니까 넌 여기 있어. 자, 그러면 이제 하나 먹어보겠습니다. 자, 여기 뭐야? 왜 하필 이게 붙어있지? 뭐야 이거? 이건 여기도 차고. 쓱. 자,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버터 향이 느껴지는데요. 빵이 있는 거였더라. 피카피카 촉촉 치즈 케이크였나요? 맞는 <laughs> 듯한데 버터 향이 좀 나고요. 치즈 향도 좀 나고요. 빵이 그냥 빵보다는 씹다 보면 뭔가 그런 느낌이 있는데 설명할 수 없는 그런 느낌이 있습니다. 맛있네요. 맛있습니다. 피카츄 너도 먹어. 오늘 뜨아거는 안 나오겠다고 합니다. <laughs> 그래서 대신 피카츄가 맛있네. 맛있다. 그래, 맛있어. 삐까. 여기는 얘는 삐딱하게 이렇게 돼 있는 거야. 됐네. <laughs> 자, 그러면 오늘 리뷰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대신 오늘의 리뷰는 짧은 리뷰였습니다. 안녕.